레모네이드 팔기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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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오빠,
오빠, 이 게임 이제 정말 재미없다.
맞아, 레이니. 우린 새 게임이 필요해.
존나 못한다.
알피에게 좋은 생각이 나도록 클릭해주세요.
생각났다.
생각났다. 우리 레모네이드 팔자. 어쩌면 새 게임을 살 만큼 돈을 벌지도 몰라.
좋은 생각이야,
좋은 생각이야, 오빠. 해보자.
레모네이드를 만들려고 해. 좀 도와줄래?
아니.
먼저 물통을 클릭해서 얼음물을 채우세요.
네. 오! 이제 레몬을 클릭해서 레몬을 넣는다. 투척!
다음은
언제 손질한 거야? 저 수저로 손질한 건가? 설탕을 넣어보죠.
이제 숟가락을 클릭해서 잘 저으세요.
잠깐만, 저렇게 넣을 거면 차라리 손에다가 해가지고 슥슥 하는 거가 더 낫지 않나요? 저어보도록 하죠. 누가 적고 있는 거야?
이제 밖에
이제 밖에 가게를 만들자. 우와, 나 어린 나이에 가게를 차려? 야, 식탁을 이제 막 덮어주고 막 이제 레모네이드 병과 컵을 이제 나열해주고 막 나무 상자와 표지판을 클릭하면 이제 막 어이구.
나무 상자와 표지판을
이제 레모네이드
이제 레모네이드를 팔기 시작하자.
아, 오빠.
아, 오빠, 저쪽에 디트 마이어 씨가 오셔.
안녕하세요, 아저씨.
안녕.
어, 안녕 얘들아. 그 레모네이드 참 맛없어 보이구나.
방금
방금 만들었어요. 사실래요?
그래.
아, 저도 안 먹겠다. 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디트 마이어 씨를 클릭하세요. 내 돈을 줬다 말았다 줬다 말았다 줬다 말았다 헤이.
여기요.
여기요.
고맙다 얘들아.
고맙다 얘들아. 많이 팔아라. 안 먹겠지만.
안녕히 가세요.
알피와 레이니가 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손님들을 클릭하세요.
오빠 봐. 오빠 봐. 할머니 옷이야. <laughs> 캬, 할머니 옷잼.
고맙습니다.
이야, 이 아저씨는 그냥 팬티만, <laughs> 팬티에다가 멜빵을 매셨네.
정말 고마워요.
오.
정말 고마워요.
이야.
레이니,
레이니 레모네이드도 다 팔았고 새 게임을 살 만큼 돈도 충분히 벌었어.
구라치지 마.
어, 어떻게 알았지? 결국 쌤 처음.
이 게임이 먼저
이 게임이 먼저 것보다 훨씬 재밌다.
그래.
그래, 우리 힘으로 이 게임을 세볐고 또 레모네이드 팔기도 참 재미있었어.
끝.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